그래서 ENFP 여자랑 연애하면 뭐가 좋냐? 나랑 연애해야 되는 이유.
아, 재밌지. 뭐 특히나 액티비티한 걸 할 때 활동도 일단 재밌고 그거는 이제 무조건이고 그거는 무조건 오는 거고, 그리고 모든 사람의 말에 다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시너지를 받을 수 있어.
그건 무조건 오는 거야?
그러니까 물론 그 사람이 나는 그런 너의 반응을 원하지 않아 이러면 사실 마상은 입겠지만 안 해. 하지 말라면 안 해. 근데 이제 기본적인 이게 리액션과 이런 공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상대방이 좀 힘을 얻을 수 있고, 근데 그게 사실 중요하잖아.
ENFP들이 엄청 잘해주지, 그거를.
약간 되게 그런 게 약간 생활화돼 있기 때문에
기본적으로 ENFP 하는 말 딱 두 가지예요. 그래 그래 할 수 있어 화이팅. 이 두 가지.
하면 되지. 하면 되지.
근데 나 맨날 신기한 게 오늘도 할 수 있고 근데 오늘 안 한다?
어.
그럼 또 내일 또 할 수 있대.
할 수 있어.
개인적으로 동성으로도 ENFP 여자를 만나면 <laughs> 오늘의 화이팅을 1년 내내 마치 오늘처럼 들을 수 있다. 내일도 오늘같이. 안 지쳐 얘는.
아, 지치는데 그 시간이 짧아.
아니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화이팅을 해주다가 막 안 돼. 이거 언제까지? 약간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잖아.
아, 그치. 나도 들어. 아, 의문이 들다가 갑자기 이렇게 맛있는 거 먹지?
또 풀려?
화이팅. 응. 나 또 이거 먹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내가 이걸 먹기 위해서 또 일을 하는 거잖아.
맛있는 거 사주면 돼.
맛있는 거 먹고 그냥 막 하늘 좀 보고 하면 돼. 하늘 엄청 날씨의 영향이 진짜 있어.
그래서 ENFP의 단점은 뭐예요?
한창 감정 기복이 있다. 끝? 거기 안에 다 많은 것들이 내포돼 있어. 짜증이 날 때 이거를 막 표출하는 애들은 찡찡거리는 거고, 밖으로 표출 안 하는 애들은 뭔가 가만히 있어.
그냥 어떻게 갑자기 우울해져?
근데 그 기운이 나타나지.
흑화돼가지고?
그치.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 가진 않지만 내가 힘들어. 난 그게 싫어. 난 내가 힘들어서 그게 싫어가지고 안 그러는 건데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.
아.
갑자기 엄청 딱딱해져. 그러니까 온몸이 굳은 것 같아. 그냥 그런 말투로 티 나는 것 같아.
근데 그게 티를 내요? 상대방한테?
퉁명스러워진다고 해야 되나? 어렸을 때는 그게 훨씬 심했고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그냥 너무 텐션이 낮아지니까 느끼지. 원래 평소에는 텐션이 있으니까 또 이제 이것저것 시도하고 막 뭐 하고 막 이런 거는 좋아하는데 그냥 내가 이것을 한 거에 의의를 두자 약간 이럴 때도 많아.
상대방이.
이건 연애의 문제는 아니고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막 시도를 하는 거야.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하는데 끝마무리가 흐지부지가 될 때도 많아.
그럼 이런 단점을 상대방이 어떻게 보여주면 좋겠어?
오히려 차라리 나한테 너 이거 끝까지 해. 그랬으면 좋겠어. 이렇게 얘기해주면 난 좋아. 방향을 잡아주면 좋은 것 같아.
이거 꿀팁이네.
그래.
ENFP 여자들이 약간 방황하고 있을 때 좀 안정적이고 단단하게 제시를 해주면 좋다.
나는 누가 나한테 좀 이렇게 얘기해주고 지적해주고 그런 거를 좋아해. 피드백 받는 거 되게 좋아하고 왜 그 사람이 그렇게 느꼈는지 듣고 싶고 나도 말하고 싶고 막 약간 이런 스타일. 근데 워낙 우리는 피드백 받고 지적질 받고 이런 거에 익숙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상처에 약간 이제 이골이
모든 FP가 다 그런 건 아니고 또 약간 연기 전공이기 때문에
ENFP가 많아. 연기 전공하는 애들은.
그 관심이 사실 같은 거잖아. 근데 그런 사람들이 같은 성향에 있다는 거지.
그러니까
다 이래?
다 막 난리야. 우리는 진짜 학교 다닐 때 맨날 만나면 노래하고 춤추고 길거리 다니면서.
신기하다.
그래서 재밌었지. 그러니까 다들 대가리 콩팥들이 보여가지고 내일은 없어. <laughs> 오늘이 존재할 뿐.
장점은 그냥 ESTP들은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서 별 상처 안 받아요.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도 그렇구나 하고 내가 맞는데? 약간 정말 애정어린 조언에서 관찰을 오래 하고 쓴소리를 해준다. 그럼 너무 좋아. 너무 고마운데 이렇게 좁은 시각에서 나를 판단한다? 그러면은 ESTP들은 안 듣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안 듣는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. 내가 짱이거든. 막 그 여자가 남자 말에 상처받거나 그런 일은 별로 없을 거야. 내가 애정 어린 시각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 라고 하면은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할 사람들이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막 그런 생각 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ESTP 다 특징으로 뒤끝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솔직하고 직선적으로 얘기해주는 게 좋다. 장담할 수 있어. 뒤끝 없어. 차라리 내가 앞에서 못한 말 뒤에서도 안 한다야. 그 앞에서 납득이 되면은 미안하다 바로 얘기하고. 우리는 약간 생각이 단순하니까 그냥 앞에서 얘기해주면 좋겠어. ESTP는 원래 그냥 극강의 효율충이거든. 생각하기 싫어 그냥 많이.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줘. 나 상처고 뭐가 안 받으니까 그냥 바로 얘기해달라고. 이 대화를 끝내게. 그냥 이런 거야. 응.
많이 느껴, 나도. 그래서 오히려 ESTP한테는 뭐 어쩌고저쩌고 감정 터치보다는 빨리 팩트만 말해줘야 뭔가 더 효율적이더라고.
아, 뭐 우리가 이러이러하니까 뭐 야, 이런 거 깔지 말고 그래서 뭐 해야 되냐고.
맞아. <laughs> 나도 내가 오히려 일하고 이럴 때는 내가 막 그렇게까지 막 돌려 말 안 하잖아. 편해. 일하면서 진짜 많이 느껴. 이거는 정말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말을 해야 되는 거다. ENFP는 사실 그걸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한테 최대한 스크래치를 안 내고 싶어갖고 혼자 막 생각하면서 하는 거거든. 근데 이 세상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반 이상이니까 그냥 빨리 효율충들한테는 효율적으로 다가가는 게 맞다.
맞아. 그래서 ESTP들이 남사친들이 많아요. 그냥 여자애들 상처 많이 받잖아. 남자애들은 상처를 안 받거든.
ENFP도 나이가 들면서 성숙한 애들은 적재적소에 맞는 얘기를 하는데 아직도 우리 나이인데 20대 때 ENFP로 살잖아? 모든 사람들이 기빨린다 하는 거야. ENFP들은 사실 나이에 맞춰서 변해야 돼.
아, 텐션을 조금 낮춰주면서.
이 ESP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같이 맞춰서 가야 되는데 예를 들면 약간 그 나는 솔로 정수 21기 정수기? 난 항상 이래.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주입 아닌 주입을 시키는 거거든. 그런 텐션이 있고 이런 건 좋은데 저도 같은 ENFP로서 그 안에서도 적재적소에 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. 무조건 좋은 게 아니야. 오히려 난 나이 들수록 어느 정도 그 T 성향과 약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중요하다고 느끼긴 해.
나는 오히려 반대로 F 성향이 좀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많이 들거든.
없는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여기 특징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보완이 되고 서로 이렇게 융화되고 시너지가 나면 너무 좋고.
결국 사람은 자기한테 없는 거를 같이 이렇게 섞어서 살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.
그러니까 자꾸 또 배우려고 해야 되고. ESTP의 단점은 그거야. 감정 기복이 많이 없고 공감을 잘 못해주기 때문에 내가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공감을 못 받나 라고 생각 들 수도 있다. 특히나 F 성향의 남자들이면 더더욱 서운할 수 있고.
T끼리면 괜찮나?
T끼리면 괜찮지. 근데 오히려 그러면 이제 감정 표현이 안 나오니까 여자가 서운해지고 약간 그런 양상을 나타나긴 하는데 또 좋아하면 또 서로 표현하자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좀 이성적으로.
우리 각자의 그 MBTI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네. 이거를 약간 남자친구, 여자친구끼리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.
서로가 이런 성향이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하면 더 좋아 라고 얘기하면 사랑하는데 왜 이해 못 해줘요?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더 이해하려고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 훨씬 많잖아.
만약에 ENFP와 ESTP 서로 이상으로 만나는 분이 있으면 이 조합 나쁘지 않다.
안녕.